One day one lesson.
90강 보고싶다 Intro 나머지 4마디, 뒷 4마디. 예, 어제 여기까지 쳤죠? 그 다음에 띵. 자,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이게 B 플랫이에요. 그 다음에 슬래시 코드인데 B 플랫의 C거든요. 이걸 어떻게 치느냐? 우리는 오른손으로 멜로디도 쳐야 되니까 왼손으로는 이렇게 되죠. root가 C를 누르되 root가 B 플랫이 되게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인트로를 처음부터 쳐드릴게요. 느리게. 둘, 셋. 서스. 예. 이렇게 치면은 여기까지가 인트로입니다. 연습 진짜 많이 한번 해보세요. 천천히 많이 들어보시고 내가 잘 치고 있나 녹음도 한번 해보시고. 네.